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공이공 슈퍼 온택트 현장에 와 있는데요.
소감을 한번 리아 언니가.
제가요?
네.
아, 우선은 또 이렇게 우리 믿지한테 또 멋있는 무대, 저희가 또 오늘 많은 무대 준비했거든요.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또 되게 저희 말고도 되게 재밌는 무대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슈퍼 온택트 첫 출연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더 긴장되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네, so excited.
Yeah. 저희가 팬분들을 직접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게 뭐죠?
어, 뭐예요?
바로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바로 저희의 추억이 담긴 폴라로이드입니다.
네, 채령이
Be in love, 우리 알고 있잖니. Heart to heart 너도 느끼지. Hello, hello 조금 기다려줘. We can be together. Say bye bye 지루하던 날들에 느껴봐 우리 에너지. Hello, hello baby just stay in love, love. Can't find the love again. Wherever you are, ever, ever ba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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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매일 힘껏 외쳐 너에게 닿길 기도하고 있어. We still need, yeah we need each other. 멀리 멀리 날아갈 수 있다면.
저는 우선 이 사진이 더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요. 이게 약간은 조금 잘못 나온 것 같지만 너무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유나가
약간 우리 춤 같기도 하고.
김미타.
분위기가 채령이 분위기가 너무 잘 담겼고 정말 약간 저는 저희 워너비 때 자켓 앨범이 약간 생각나요.
아, 진짜요?
너무너무 채령이의 여신 같은 그런 느낌이 나타난 사진 같았어요.
근데 사실 리아 언니가 이런 분위기가 진짜 잘 어울려요. 이런 내추럴하고 오히려 약간 분위기 있으면서 약간 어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하 어? 약간 이런 느낌이 조금 더 잘 어울린다고 나는 생각을 해.
나도,
설명이 아주 좋은데?
어, 어, 네, 그래서 뭔가 이 약간 개구지면서도 근데 또 그 안에 온화함과 평화, 행복 이런 그리고 믿지 이런 게 다 들어있는 좀 인상적인 사진 같네요.
음.
네, 저는 일단 이게 너무 표정과 이 사랑스러움이 물씬 나는 걸 골랐는데요. 사실 각도도 그렇고 이게 옷도 오늘 옷도 너무 예쁜데 옷도 잘 살려서 나온 것 같아서 이걸 골랐습니다.
저는 이 사진 너무 믿지가 좋아할 것 같아서 골랐어요.
어, 진짜.
사실 이건 믿지가 뭔가 예지가 진짜 날 쳐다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서 정말 믿지를 생각하면서 찍은 것 같아서 저는 이 사진을 골랐어요.
귀여워. 어, 맞아.
감사합니다.
Be in love, 우리 알고 있잖니. Heart to heart, 너도 느끼지. Hello, hello, 조금 기다려줘. We can be together. Say bye bye, 지루하던 날들에 느껴봐 우리 에너지. Hello, hello, baby, just stay in love, love. We can find the love again. Wherever you are,
네, 저희가 이렇게 또 믿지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폴라로이드까지 찍어봤는데 믿지가 받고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남은 저희 무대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슈퍼 온택트 기대해주세요.
슈퍼 언택트!
언택트!
멀리 멀리 날아갈 수 있다면 oh, yeah, yeah, yeah.
Can't you see me? 마법의 그날처럼 save.
Swan, swan, swan. 너의 마법에 난 깨어나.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whip it, whip it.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궁금한 믿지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끼리 그냥 잠깐 토크를 해보자면 누가 제일 못 찍죠?
아, 왜 또 못 찍는 멤버야?
어, 못 찍는 멤버는 잘 찍는 멤버를.
잘 찍는 멤버는.
찍죠 누가?
미영언니가 그러면 동시에 대답.
어, 그러니까 빨리 한 번만 딱 찍고 끝내자.
그래, 우리 이런 것도 이제 많이
그래.
쿨해지는 거야.
샤이하게.
그래, 쿨해줘야지.
자, 하나, 둘, 셋.
Not shy.
네, 넘어가요.
아, 네. 여기 눈으로 보이는 그걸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 못 찍는 비법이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잘 찍는 비법이요.
<laughs> 아, 잘 찍는, 아, 미안하다.
네. 나는 이걸 들고 있는 내 모습을 찍고 싶다.
네, 이기적이죠?
오늘 왜 이렇게 막
이거 붙여봐.
찍어드리는 거야? <laughs> 긴장. <laughs>